설교 세미나를 다녀봤습니다. 제가 참 존경하고 또 사랑하고 또 저를 많이 아껴주시는 교수님이 한 분 계신데 그분 교수님은 바로 김은철 교수님이십니다. 월간 목회 7년 동안 미국에 살아있는 설교자들, 특별히 이 폐역하고 넘어져가고 교회가 힘든 이 상황 가운데서도 희망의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 성장하는 그러한 교회를, 목회자를 탐방하고 또 그분을 또 이 한국 교회에 알리는 그런 좋은 일을 하시는 귀한 설교학 교수님이십니다. 이 설교학 교수님을 모시고 목회자 8분이서 우리가 설교 세미나를 듣고 왔습니다. 제가 학교를 다닐 때 귀한 도전을 굉장히 많이 받고 또 교수님의 그 귀한 강의를 통해서 잠 못 이룰 때가 얼마나 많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번에 다시 한번 그 일을 또 그 세미나를 들으면서 또 도전을 받고 다시 한번 이 가슴이 콩콩 뛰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왜 그랬겠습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딱 하나를 이렇게 말하라고 하면 그 교수님은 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제발 설교하면서 이것 하세요, 저것 하세요. 즉 to do, 이것 하세요, 저것 하세요. 이것 하지 마세요, 저것 하지 마세요. 제발 그렇게 설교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면서 being, 만남을 이야기하라는 거죠. 설교를 마치고 나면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예수님이 생각나고, 또 설교를 마치고 나면 예수님이 치유해 주셨기 때문에 오늘 내 삶 가운데 힐링이 느껴지고 치료가 느껴지는 그러한 설교가 되어져야 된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도 수도 없이 끝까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여러분에게 하는 말씀이 바로 to do하는 큐티가 아니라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는 큐티가 아니라 오늘 이 예수님을 만나고 이 성령님을 만나고 이 성부 하나님을 만나고 being, 하나님을 만난 그러한 큐티가 되어져야만 저와 여러분이 살고 또 이 땅과 열방이 살고 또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가 더 확장되어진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죠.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to do하는 큐티가 아니라 오늘 being, 오늘 하나님을 만나는 그러한 존재적인 만남이 있는 큐티를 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3월 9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14장 1절에서 14절 이 본문의 말씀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이고 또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하는 그러한 귀한 본문이기도 합니다. 본문의 내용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서 오늘 예수님의 하트를 우리 한번 발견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 오늘 1절에서 6절까지인데요. 예수님을 아마 책 잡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이 바리새인이 오늘 예수님을 식사 초대를 합니다. 근데 식사 초대를 하는데 그 식사 초대에 누가 있느냐고 하면 수종병 든 자라고 했는데, 이게 수종병 든 자라고 하면 몸의 여러 부분 속에서 바로 진물이 나서 힘들어하는 그런 피부병을 가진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피부병이기 때문에 금방 눈에 들어오잖아요. 그렇죠? 자, 이 모습을 우리가 보면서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뭔가 좀 시험하기 위해서 또 예수님에게 뭔가 책을 좀 잡으려고 하는 그런 의도에서 아마 식사 초대를 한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7절에서 11절 말씀인데 겸손에 관한 그러한 교훈이 그 내용에 있습니다. 어떤 내용이 두 가지 사실이 있는데, 첫째는 뭐냐고 하면 이 겸손에 관한 것을 이야기하면서 청함을 받을 때에 누구에게 어떤 invite, 초대를 받을 때에 높은 자리에 앉으려고 하지 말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처음에 가서 높은 자리를 앉았다가 나중에 더 높은 사람이 오게 되어지면 그게 무슨 창피냐고요. 그렇죠? 다시 그 자리를 또 내려와서 비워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청함을 받았을 때, invite를 했을 때 우리가 가서 처음부터 낮은 자리에 그렇게 앉아 있다가 또 필요를 따라서 주인이 세워주면 그 자리에 앉는 것이 참 귀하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죠. 또 하나는 뭐냐고 하면 11절 말씀에 보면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그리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게 될 것이고 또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게 되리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12절 14절에 보면 식사 초대 때 호의를 갚을 수 없는 사람을 초대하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냐고 하면, 자, 우리가 식사를 초대할 때 말입니다.
자, 그 사람이 내가 식사를 한번 초대했다고 해서 오케이, 저도 한번 식사 한번 초대할게요 라고 하는 그런 식사 초대를 서로 주고 받을 수 있는 사람, 그런 분을 초대하기보다는 invite를 해서 초대를 해서 마음껏 대접을 하고, 그래서 그의 형편이 다시 나를 초대할 수 없을 만큼 가난하고 힘든 그러한 사람을 초대하는 습관을 길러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죠. 참 귀한 말씀이 오늘 이 본문 속에서 우리에게 터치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 가운데 여러분 어떤 말씀이 여러분 마음 가운데 오늘 찾아오고 또 다가오는 말씀이 되어지는지요? 저는 11절 말씀입니다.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죠. 아마 여러분도 이 본문 속에서 이 말씀이 또 많이 이렇게 터치하지 않았겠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좀 더 깊은 묵상 속에 들어가서 저는 바리새인의 입장을 한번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바리새인이 어떤 마음을 가졌을까요? 어떻게 하든지 높은 자리와 존경받고 싶어하는 그러한 마음이 바리새인들은 너무나 그 주변에 깔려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이 겸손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또 예수님의 입장에서 보았을 때 또 예수님은 어떤 심령을 가지고 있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가라고 하는 것은요, 예수님은 높고 또 낮아지는 것, 이것이 예수님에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올바로 영접하는 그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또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대부분의 문제는, 우리 삶의 문제는 높아지려고 하는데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남보다 내가 더 나아야 된다, 더 높은 존재다, 또 대접받아야 되는 그런 존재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에서부터 이렇게 많은 문제를 일으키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언제나 겸손하기를 원하시는 그러한 예수님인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높은 자리에 앉고 싶어 하지만 겸손을 말씀하시는 예수님은 우리 안에 수많은 유혹에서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삶 자체가 겸손하게 되어질 때 많은 유혹이나 많은 temptation에서 이겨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처음부터 머리를 숙이고 처음부터 겸손하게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다 보면 시험들 일이 없고요.
그리고 남한테 욕먹을 일이 없다라고 하는 거죠. 저는 이 순간에서 오늘 그러면 하나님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제가 어떻게 살기를 원하십니까? 라고 묵상 질문을 올려드렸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야, 태정아, 한순간도 높은 자리를 연연하지 마라. 단 한순간도 높은 자리를 네가 연연하다가 보면 실족할까 봐 내가 많이 걱정이 된단다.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러면서 내가 오늘 하루 세 끼를 먹으면서 오늘 나의 순종 속에 오늘 내가 하루 세 끼를 먹으면서 반드시 이 겸손이라고 하는 단어를 꼭 집어넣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겠구나. 그리고 오늘 유혹과 그리고 이 땅의 시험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바로 겸손한 자세 밖에는 다른 방법이 없구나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식사 때마다 겸손의 영이 임하기를, 식사 때마다 예수님의 그 겸손이 내 안에 그대로 나타나기를 간구하는 것으로 제 삶에 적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낮아지기를 절개함으로 모든 시험을 이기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